이번 영상에서는요, 폼롤러를 이용한 전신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본 스트레칭이고 이 폼롤러를 통해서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뭉친 근육 부위를 풀어주고 그 근육 부위가 풀어지면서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활성화가 되고, 그럼으로써 좀 더 그 근육의 질이라든지 아니면 운동 퍼포먼스라든지 그걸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운동 전이나 운동 후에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풀어볼 부위는 폼롤러를 이용한 엉덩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엉덩이에 앉아주시고 손은, 팔은 뒤로 뻗어주세요. 뒤로 뻗어주시고, 자, 이게 그냥 엉덩이에 대셔도, 대셔서 움직이셔도 되지만 지금 타겟할 곳은 살짝 엉덩이 상부예요. 위쪽으로 갖고 오신 다음에 처음에 양쪽 엉덩이를 그냥 문질러 주세요. 자, 자, 이게 좀 더 익숙해지시면 이제 다리 한쪽씩 꼴 겁니다. 왼쪽 다리를 꼬시면 그 왼쪽 다리를 꼬신 곳을 무게를 기울일 거예요. 그래서 기울이실 때 이 팔을 이쪽으로 건너오셔서 이 상태에서 왼쪽 엉덩이 윗부분이에요. 를 풀어주시면 돼요. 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자, 왼쪽 풀었으면 다시 한번 오른쪽 다리 꼬시고 손 오른쪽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또 열 번에서 스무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엉덩이 윗부분을 풀고 나서 이제 옆으로 돌아 누워서 중둔근이라는 곳을 풀 건데, 이 중둔근이 엉덩이 윗부분에서 옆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옆으로 누울 건데, 옆으로 누우실 때 그냥 옆에 누워서 폼롤 대세하면은 골반에 대시더라고요. 근데 골반에 대시지 말고 골반에서 폼롤러를 좀 더 위로 끌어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 이 엉덩이 이 부분에 위치를 하시고 이 뒷다리는 세워서 이 뒷다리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같이. 이것 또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반복해 주시고, 왼쪽을 하셨으면 천천히 돌아 누우셔서 오른쪽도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허벅지 외측부를 풀 건데, 이렇게 엉덩이를 푸시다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쭉 올라오셔서 뒷다리로 지탱을 해주시고 허벅지를 반으로 가른 다음에 이 반에서 상부를 한꺼번에 전체적으로 문질러 주신다는 생각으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으로 하셨으면 똑같이 오른쪽으로 돌아 누워서 발을 지탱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십 회에서 이십 회 똑같이 반복해 주시고, 자, 아까 반을 갈랐었죠? 이제 반부터 아랫부분까지 중간에 걸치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중간에서 아랫부분 십 회에서 이십 회 반복해 주시고, 왼쪽 하셨으면 오른쪽으로 돌아 누우셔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다음에는 하체에서 상체로 넘어올 거예요. 상체로 넘어와서 전반적인 등 전체를 먼저 스트레칭 할게요. 등을 대신 다음에 이렇게 등을 문질러 주실 건데, 처음에 이 팔을 그냥 이렇게 가슴 위에 얹게 되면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편하게 깍지를 껴주시고 그 상태로 등을 쭉 늘려주고, 등이 중간부터 윗부분, 상부까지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고, 허리 밑으로는 내려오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 운동 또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반복할게요. 자, 이 다음에 광배근을 늘려줄 건데, 광배근은 광배근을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 폼롤러로 스트레칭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옆으로 누우신 다음에 팔을 고개 위로 쭉 뻗어주시, 뻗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뒷발로, 뒷발을 세운 다음에 뒷발로 같이 밀어주면서 움직일게요. 자, 왼쪽 했으면 우측 똑같이 팔은 고개 위로 쭉 뻗어주시고 뒷발을 이용해서 주변을 밀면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반복해주겠습니다.
자, 이 다음에는 저희가 가슴을 좀 풀어볼 거예요. 그래서 가슴을 푸는 거는 이 가슴 근육을 대주시고 어깨와 가슴 사이에 대시는 겁니다. 대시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운동 또한 십 회에서 이십 회 반복해 주시고, 자, 오른쪽이 됐으면 반대쪽에 대고 십 회에서 이십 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폼롤러를 통한 기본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까 운동 시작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부상 방지, 혈액순환, 근육의 뭉침 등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장 기초가 되고 어느 센터에서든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운동기구니까 이 기구를 통해서 좀 더 향상된 퍼포먼스를 이끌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